오늘 해볼 컨텐츠는 시청자 50명 대 스트리머. 이야, 비켜! 안돼!
조회수가 잘 나와서 해달라는 요청이 있었어요.
다 잡는 거 아니고요. 생존을 몇 분 얼마나 더 버티나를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범수야, 우리 됐다!
야, 버텨!
시청자 50명 버티기 룰. 시청자는 자동차를 타거나 자동차를 공격할 수 없다.
스트리머도 라이딩 샷 금지입니다.
투척 무기가 금지된다.
얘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 내가 뭐 잘못했는데. 어디 가지? 어? 떠오름.
어디?
개미지옥.
아, 저 개미지요? 갬성 있긴 하지.
저기 있다가 몸 바뀌면 또 이동하면 되지. Flare gun으로 위치 알려주라고? 우리의 위치는 여기.
뭐? 응?
뭐야 이거 왜 떨어짐?
뭐야 이거?
아니 뭐야 이거?
에?
갑자기 왜 캠프파이어?
우와! 저기 보인다. 저기 보인다. 저기.
어? 이게 안 죽어? 야, 여기 앞돌까지 붙음.
야, 저기 사람 엎어간다. 이상하다. 노감 노뚝인데 왜 베릴 몸샷 4방 맞았는데 안 죽었지?
얘들 왜 안 죽음? 되게 많이 맞췄는데 이상하다. 컷! 안 가! 야, 못 탔어! 오, 뭐야! <laughs> 어떻게 잡았어? 크크. 안 돼, 임마! 야, 애들 붙어! 애들 붙는다고!
와! 우와!
안 돼!
우와!
야, 뒤에 붙었다, 뒤에 붙었다, 여기!
야!
너희들 뒤졌다. 딱대. 나 이악 물고 쏜다.
버틴다, 20분. 딱 돼.
링스 여기 바닥에 깔아주라 그냥. 이 정도면은 그냥 사격장인데. <laughs>
야, 못 버틴다가 6배.
6배?
<laughs> 아니 7배 사실.
야, 너네 뭐 하는 거야?
이걸로 이제 진지공사해, 진지공사.
여기도 막아야 돼.
막아, 막아.
<laughs>
<laughs>
벌써 왔어, 벌써 왔어.
막아, 막아, 막아. 야, 이거 뚫린 구멍 다 막아. 컷! 안 되지.
융자, 자기장 멈춰, 자기장!
뛰어와도 맞음.
어, 멈췄어.
야, 근데 이거 이겨도 추하겠다. 이야.
추할 거야.
이야, 100명 와도 안 되겠다 이건.
조심해. 우리 안 모은 거야. 들어오던가. 컷!
오!
아!
오!
어디서? 어디서?
야, 김블루, 김블루.
어?
야야, 저기 뭔가 기오지 않냐? <laughs> 야, 저 뭐가 보이지 않냐?
<laughs> 어떡하지?
<laughs>
저거 어떡하지? 어떡하지?
야, 하나 둘 셋 하면 쏠까? <laughs> 둘 셋.
하나, 둘, 셋.
아유, 아유, 아유.
아이고! 잔인한 녀석. 이게 어디지? 아, 이렇게 박힌 거 이쪽인데? 와, 이 녀석! 와! 상상도 못한 곳에 있었구만.
남은 녀석들 되게 신중한데?
어디서 누워와 스와트 닉네임 값 하는구만.
요로.
다 보였다 스와트 이 녀석.
야, 블루야!
응?
여기 빨리 주황색 핑 여기 봐라.
대박. 뭐가 있니?
어라?
어라 이거 뭐지?
어라 이거 뭐지?
어라 이거 뭐지? 이거 말때까지 써야겠다.
어라 이건 뭐지?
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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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.
어라 이건 뭐지?
어 뭐야? 오. 이제 나 안 봐줘. 틈 안 줘.
이거 이악 물고 이기는 거다 진짜.
이거 나 이길 거야.
리얼.
선생님들 이건 너무 추한 거 아닌가요?
디펜스 장르가 원래 저글링 막기가 저글링이 세면 안 되는 거잖아요. <laughs> 10초 1 땡 이겼다.
야,
캬.
50명 방어를 성공하면서 자신감이 붙은 김파랑과 친구들
너는 우리의 사냥감이 되는 거야.
안녕.
인원을 80명으로 올려보는데.
아 잘못 갔다.
이거 김블루 아니었으면 막았다. <laughs>
나.
내가 막게, 내가 막게.
와 잠시만.
야, 나 7탄 좀 줘!
나 바닥에. 와 되게 어렵네.
온다!
아! 니들 적당히 해 진짜. 답은 밀배다 이건. 이만한 데가 없긴 해. 레이더실 저기 boosting해서 올라오는 놈들이 있다 2층. 그거 조심해야 돼. 총 뭐 줄까?
비구공이랑 또 펌샷.
너는? 범수? <laughs> 범수야. <laughs> 아 사람 때리고 그러. 너 양아치야?
저는 팀원이 없어요.
팀원이 없다는데? 그럼 왜 왔어?
가자.
들어와!
예.
아까처럼 던지는 짓 안 한다. 솔직히 던진 거 인정.
아까 개 던졌지.
일로 와. 컷! 훗!
우리 다 3층에 있는 거야?
아이 뭐 내려가는 건 쉬워. 어, 야, 1층 왔다, 1층 왔다.
1층 있다, 1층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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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또 왔다.
캡틴 1층 왔다 데스.
야, 너 일로 와. 아, 미안. 어허허, 날 도발을 해? 야, 뭐야 이거! <laughs> 프라이팬! 이 녀석 잘 쓸게. 나 이번엔 버텨. 안 나가. 야야, 비켜.
날 죽일라 그랬어.
<laughs> 응, 뭘 올라가, 못 올라와. 일로 와. 그럴 줄 알았다 이 녀석들. 확킬은 안 할게. 아, 봄수.
아 뭐야, 확kill 해버렸네. 아 미안하다.
아야!
잠깐만!
봄수야!
범수야!
조졌다.
나 잠깐만.
끝났다. 어떡해.
내가 말했잖아, G18 세다고.
야, 확킬 쳐 그냥!
이제 확킬 안 봐줘.
밖에 쳐야 돼.
다시 이거 좀 깔고 기다려봐.
어.
방패까지?
응.
좋아.
오!
어디로 올라와?
와우! 와우!
쉣!
일로 와.
확킬!
쉣!
이야!
어디를 지금 비벼.
김블루
야, 이제 절대 위험하게 하지 마.
야!
착한 친구야.
제발 손 좀 대줘. 오!
괜찮아, 괜찮아.
오! 오!
뭐야? 컷! 알았어, 나 설 좀. 오케이.
오! 봐줄게, 봐줄게, 봐줄게. 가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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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로.
오, 위험했다. 오지마! <laughs> 막아, 막아.
오! 이히! 와! 야, 나 방금 내 머리 위로 마체테 날아왔어.
아, 진짜?
어! 야, 맞을 뻔.
어, 뭐야? 이제 올랐다, 야, 이제!
야야야야야야야야야!
뚫렸다!
그거 막아, 그거 막아, 그거 막아. 컷!
야! 비켜! 안 돼! 안 돼!
<laughs> 나이스.
꺼져!
오케이, 오케이.
꺼져! 꺼져, 꺼져 봐!
근데 나 살리는 게 맞냐? 안 돼, 꺼져, 임마. 문 닫아. 오!
오! 오!
오!
오!
아, 진짜 몇 명이야, 이거. 아직도 수명이나 살아있어.
나 이거 아니 나 이거 아니야. 아, 위에 위에.
아, 진짜.
<laughs> 넣을게. <laughs> 넣을게.
연다야? 연다야.
아니, 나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무 문제 없어, 아무 문제 없어.
엄마한테 죽겠냐고. 죽겠냐고. 1분 남았는데. 1분 남았는데.
60초 남았다고?
싸줘, 싸줘? 덤빌래? 일로 오고. <laughs> 희망은 줘버렸고. 올라와라. 얘 더 이상 안 던질게. 들어와, 들어와. 요, 보이나, 요 보이나, 요 보이나, 요 보이나, 요 보이나, 요 이제 던질까 말까, 던질까 말까. 어머 아파라. 너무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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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야, 너는 정말 나빴다, 야.
던져, 던져, 던져. 2초, 1초. 아, 이겼어요. 야, 여기 시체 봐라 이거. <laughs> 야, 재밌게 놀았네. 자, 월드워 Z였다 진짜 막판. 와. 야, 이걸 올라오겠다고 그 짓을 다 해가지고. 에이?
야, 김블루 일로 와봐.
어?
<laughs> 아니 저 칼 꽂힌 거 보여 저거 위에?
아니 뭐야 이거. <laughs> 칼 되게 많음 여기. 딱 칼이네. <laughs> 나 이거 봤어. 아바타에서 나비족이 <laughs> 인간들한테 반항할 때.
그래도 마무리는 둘 중에 하나는 살아야지. 오케이, 들어와라.
나 검 뽑았다.
너 엄마가 왜 가장 센지 알아?
왜?
후라이팬이 가장 강력하기 때문이다.
<laughs>
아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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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겼다!
개빡고수.
옵저버에 의해 추방되었습니다. 야이!
아기 강아지.
시청자 50명 버티기.
시청자 대 유튜버 연다 김블루 누가 더 오래 살아남나? 누가 과연 오래 버틸까?
최근 김블루와 합방을 자주 한 새로운 멤버 봄수. 그런 봄수가 4년 만에 배그에 돌아왔다. 배그 복귀 유저의 행동 유형에 대해 알아보자.
Hi.
아, 반가.
배그.